자, 대단원 마무리 평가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단원 마무리 평가 문제. 자, 1번. 대단원 마무리 평가 문제 뭐 어렵지 않습니다. 확률 그 부분인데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1번은 통 속에 빨간 막대가 7개 있고, 빨간 막대가 7개, 그 다음에 파란 막대가 3개 있다. 여기서 몇 개를 꺼낼 거냐면 4개를 꺼내라는 거야. 4개. 4개를 꺼낼 때 확률을 구하는데 무슨 확률을 구하냐면 빨간 막대는 2개, 이 빨간 막대에서는 2개 나오고 파란 막대에서는 여기서 2개 나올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전체가 몇 개가 있어? 10개가 있잖아? 10개 중에 4개를 뽑는 거니까 전체 경우수는 10 combination 4겠지. 이게 전체의 경우의 수일 거야. 10개 중에 4개를 뽑는 것 중에 빨간 게 7개 중에 몇 개 있는 거야? 2개를 뽑아야 되는 거잖아. 그리고 나서 연달아서 파란 거 3개 중에 2개를 뽑으면 전체 경우수분의 빨간 거는 2개, 파란 거 2개 나오는 그 경우의 수. 그래서 확률이 되겠지. 그치? 10개 중에 4개를 뽑을 때 빨간 거 2개, 파란 거 2개 나오는 확률. 그래서 계산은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약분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10분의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머니 속에 10개의 구슬이 있다. 이번 보시면 주머니 속에 10개의 그늘이, 10개의 구슬이 있대요. 근데 그 10개의 구슬 중에 10개 중에 n개가 흰 구슬이야. n개가 흰 구슬. 그치? 그러면 10-n개는 무슨 구슬이겠어? 뭐 무슨 구슬인지 모르네요. 예, 얘는 뭐 실체를 알 수 없는 어떤 흰 구슬 말고 다른 어떤 다른 구슬일 텐데, 흰 구슬 말고 다른 구슬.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라 그랬냐면 여기서 3개를 꺼낸대. 여기서 3개를 꺼내는데 3개 모두 흰 구슬이 나온대. 아, 자, 전체가 10개인데 10개에서 3개를 꺼낼 겁니다. 이게 전체 경우수겠죠? 10개 중에. 그 중에 흰 구슬이 몇 개 있어요? n개가 있죠? 그 n개에서 몽땅 3개를 다 뽑는 거야. 그렇게 뽑는 확률이 얼마냐? 보니까 6분의 1이래. 아, 그렇구나. 전체 가지수는 10 combination 3인데 흰 구슬 n개가 있으니까 n combination 3. 한 개 6분의 1이다. 계산하면 되죠? 자, 이걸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계산하면 얘는 뭡니까? 10, 9, 8. 그쵸? 자, 19, 8. 그 다음에 3, 2, 1. 그쵸? 얘도 n에서 하나 줄어드네요. 또 하나 줄어들죠?
하고 얘를 뭐로 나누는 거야? 이걸로 나누는 거죠? 아, 이렇게 이제 약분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싹 지워지니까 결국 뭐야? 10, 9, 8 분의 n, n-1, n-2가 얼마다? 6분의 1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양변에 이걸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연달아 되는 요 숫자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써보면 양변에 이제 이거 곱해주면 10 곱하기 9 곱하기 8 한 다음에 여기에 6분의 1을 곱하면, 그쵸? 예, 요게 누가 나올 거 아닙니까? 요 값이 n 곱하기 n-1 곱하기 n-2가 바로 이렇게 나올 텐데, 약분 한번 해봅시다. 뭡니까? 3, 2, 6, 3, 3은 9, 2, 4, 8, 10 곱하기, 그럼 10 곱하기 4 곱하기 3인데, 자, 여기서 얘를 5 곱하기 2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잖아. 그죠? 예. 그 상태에서 연달아 되는 숫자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하면 6이잖아요. 아, 안 되는구나. 요거를 2를 여기다 주면 되겠구나. 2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6 나오잖아요. 6, 5, 4 나오겠네. 6, 5, 4. 아, 2하고 3을 곱해서 6을 만든다면 6, 5, 4. 6, 5, 4. 그래서 n은 지금 6이다. 개수가 6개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요것만 다시 한번 써줄게요. n은 5 곱하기 2 곱하기 4 곱하기 3이니까 5, 4, 6. 그렇죠? 6, 5, 4. 그렇죠? 6, 5, 4로 써주면 된다. 여기서 풀어주면 돼. 이 공식대로 연달아 되는 숫자니까 네, 그런 숫자 찾아가지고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3번 보도록 합시다. 3번은 뭐냐면 가희, 나래, 소영. 3번은 4명 있어. 가희도 있고 나래도 있고 소영도 있고 혜주가 있네. 자, 그렇게 있는 상황에서 가희도 있고 나래도 있고 소영이도 있고 또 혜주가 있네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4명이 영화관에서 4개 의자에 앉는 거야. 첫 번째, 맨 끝에 맨 왼쪽에 누가 앉으라고? 소영이가 앉는데. 그러면 나머지 3명이 여기 번갈아 가면 앉으면 되겠죠? 그쵸? 네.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3팩토리얼이죠. 자, 이게 1번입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은 3팩토리얼이죠? 예. 그렇게 될 확률을 구하라고 한 거니까 전체는 뭐예요? 얘네들이 일렬로 앉을 수 있는 확률은 4팩토리얼, 전체 가지수가 4팩토리얼 가지잖아. 그 4팩토리얼 가지분에 소영이가 맨 왼쪽에 앉으면 나머지 3명이 오른쪽에 차례대로 앉으면 되니까 이거 구하라는 거죠. 즉 4분의 1이 되겠네요. 자, 그렇게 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래와 혜주가 이웃하여 앉으래. 나래하고 혜주가 이웃하게 앉으래. 그럼 얘를 한 덩어리로 보는 거야. 나래와 혜주를. 그럼 나래랑 혜주랑 한 덩어리로 보면 가희랑 누구 남아요? 소영이랑 남죠? 자, 마찬가지예요. 전체 가지수는 뭐예요? 4 factorial 가지잖아요. 4 factorial 가지분의 나래 혜주, 이거 3명이니까 3명이 움직일 수 있는 나란히 늘어뜨린 가지수가 3 factorial인데 나래 혜주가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 그래서 2 factorial을 여기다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하면 4 남고 2 남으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이거 구하는 거네요. 가희하고 혜주가 양 끝에 앉으래. 가희하고 혜주가 양 끝에 앉으면 소간에 나래하고 소영이만 자리 바꾸면 되는 거잖아. 그지? 아, 2 factorial 가지고 곱하기. 그러면 혜주랑 가희도 또 자리 바꿀 수 있겠죠? 2 factorial에 또 2 factorial이네. 예, 2 factorial, 2 factorial. 그럼 넷. 아, 전체가 몇 가지예요? 4 factorial 가지분의 요 가지수가 4가지야. 아, 그렇구나. 즉, 다시 써주면 전체가 4 factorial 가지분의 네, 요거. 얘네 자리 바꾸는 거, 요거. 얘네 자리 바꾸는 거. 그래서 답은 얼마냐? 4, 4, 3, 2, 1, 6분의 1이네요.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4번은 뭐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4번은요. 두 사건이 있는데 우리 이거 다 아시잖아요. A 합집합 B의 확률은 A의 확률 더하기 B의 확률에서 뭐 빼는 거예요? 교집합 B의 확률을 빼주는 거죠? 그쵸? 예, 이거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빼주는 건데 그럼 한번 해봅시다. 지금 뭐라 그랬냐면 얘가 A의 확률이 0.4래. 0.4. 그 다음에 B의 확률은 0.3. 그리고 교집합은 몰라. 얘는 몰라. 그리고 전체 확률이 얼마냐면 0.65래. 자, 그럼 X는 얼마냐? 0.65는 0.7 마이너스 0.05겠죠? 아, 요 교집합의 확률이 0.05라는 거야. 그러면 뭐 구하라고 그랬어요? A 차집합 B의 확률을 구하라고 그랬죠? A 차집합 B라는 건 뭐냐면 이거야, 이거. A가 있고 B가 있잖아. 요거, 요거. 즉 A에서 못 뺀 거야. A라는 놈에서 이 전체도 못 뺀 거야. 이거 교집합을 뺀 거지, 교집합. A 교집합 B 확률을 뺀 게 A 차집합 B잖아. 그지? 예. 자, 그럼 다 나왔네요. A의 확률이 얼마예요? 0.4라고 그랬죠? 0.4 마이너스 교집합 확률 지금 여기 구했죠? 이게 교집합 확률이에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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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X 교집합 확률 얼마야? 0.0 빼는 거야. 얼마 남습니까? 0.35가 되겠네요. 얘가 0.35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한번 봅시다. 5번 문제 보시면 5번 문제는 자, 5번 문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5번 문제는 이런 문제입니다. 자, 5번 문제 볼게요. 5번 문제는 한국 사람 4명, 중국 사람 2명, 일본 사람 3명 있어. 한국 사람 4명, 중국 사람 2명, 일본 사람 3명 있는데 이 중에서 대표를 선택하는 거야. 몇 명 선택하냐? 3명 선택하래. 대표를. 그럴 때 대표가 모두 같은 나라 사람일 확률 구하래. <laughs> 전체가 몇 명이에요? 10명이죠? 그러니까 10 combination 3분의 확률은 항상 전체 확률을 구해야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 이게 전체의 경우의 수. 다른 말로 표본 공간이라고 하지? 표본 공간. 자, 이거 분해. 일단 한국 사람에서 뭐라 그랬냐면 3명의 대표가 모두 같은 나라의 확률이래. 3명의 대표가 모두 같은 나라의 확률. 같은 나라의 확률 구하라. 그럼 일단 한국 4명 중에 뭐야? 3명 뽑으면 되는 거잖아. 이게 한국 대표가 모두 다 뽑힐 확률이잖아. 그쵸? 예. 그리고 또요. 뭐가 있어요? 중국은 2명이니까 다 3명 뽑힐 수 없죠? 일본. 3명 중에 3명 뽑히는 거야. 전체 10 combination 3명 뽑는 것 중에 일본 사람 3명 중에 3명 모두 다 뽑는 거. 이걸 더하면 모두 같은 나라의 그 사람이 3명 다 뽑힐 확률이겠죠. 계산만 해주시면 돼요. 얘랑 얘랑 계산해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계산하시면 요게 84분의 4가 나오고요. 얘는 84분의 1이 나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거 계산해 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여기 9명이죠, 9명. 미안합니다. 9명이네요. 9 combination 3이죠. 9명. 전체 명수가 9명이죠. 예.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더해주시면 84분의 뭐 나와요? 5 나오겠죠? 예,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 9명 중에 3명을 뽑는다. 그 중에 한국 사람 4명 중에 3명, 중국 사람 3명 중에 3명. 왜? 아니, 일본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은 2명이니까 3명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자, 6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6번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 가서 모서리 길이가 1인 정육면체 임의의 서로 다른 두 꼭점을 택할 때 루트 2나 루트 3이 되도록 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뭐 정육면체 그림 한번 그려보자. 정육면체 이렇게.
이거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게 정육면체입니다. 정육면체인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자, 봐봐. 여기서 정육면체의 꼭점이 지금 8개가 있는데 여기서 하나를 임의로 택했대. 그래서 그 꼭점과 꼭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2가 되거나 또는 루트 3이 되는 경우를 찾으라 이거야. 루트 2가 되는 경우는 여러분 다 아시듯이 보세요. 요게 루트 2죠. 1, 1, 지금 1이니까 1, 1, 루트 2. 알잖아. 그지? 1, 1, 루트 2. 왜? 90도니까. 정육면체니까. 이게 정사각형일 거 아니야? 요점과 요점 사이 택해서 하면 루트 2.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하면 또 두 개 나오겠지. 아, 한 면당 두 개, 뭡니까? 면당 두 개가 나와. 한 면당 두 개. 루트 2가. 근데 그 면이 정육면체니까 몇 개 있어? 6개의 면이 있겠죠? 6개의 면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 뭐예요? 12개의 루트 2가 생길 거야. 여기도 뒤에도 육면체니까. 그죠? 각각 위, 아래, 오른쪽, 왼쪽, 뭐 앞, 뒤. 그래서 6개 면에 12개의 루트 2가 생길 거고. 그 다음에 루트 3은요, 여러분들 중학교 때 이제 배웠듯이 루트 3은 면이 아니라 이 속을 통과해가지고 뚫어서 반대쪽으로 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갈 수 있겠잖아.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겠지. 그쵸? 네. 자, 그리고 자, 여기서도 요 면으로 갈 수 있겠죠? 이렇게 왔으면 여기서 요 면으로 해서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그쵸? 요렇게 잘랐을 때 요 단면에서 두 개 나오잖아. 두 개. 하나, 두 개. 그치? 그리고 요 단면에서 또 몇 개 나와? 또 두 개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나오죠? 예. 다시 그려줄까? 무슨 얘기냐? 이런 얘기야. 그래서 그려줄게. 아까 그건 했으니까. 이렇게 있잖아. 무슨 얘기냐면, 요 점이랑 요 점을 잇고, 요 점이랑 요 점을 잇자고. 하나, 두 개. 그죠? 요 단면에서 두 개 나오는 거야. 두 개 나오고, 또, 요번에는 요 점이랑 요 점, 요 점, 요 점 가지고 하자는 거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얘랑 얘랑 이으면 하나. 또 여기서 요거 이으면 또 둘. 해가지고 네 개 나오죠? 네 개, 네 개, 네 개. 예, 루트 3은 몇 개 나와요? 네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 이제 가지수는 <clears throat> 얘는 4개 나옵니다. 4개.
4개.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전체 꼭지점의 그 꼭지점과 꼭지점을 이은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개냐 이거죠. 확률을 구하려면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잖아. 면이 지금 아니, 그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있어. 그럼 8개 중에 몇 개 택하는 거야? 2개 택하는 게 전체 경우의 수잖아. 그죠? 얘가 꼭 그 꼭지점과 꼭지점 두 개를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대각선이 총 8 combination 2란 말이야. 그쵸? 예. 그럼 몇 개입니까? 8, 7 하고 2 나누면 28이네요. 7, 4, 28. 아, 28개 중에 12개가 바로 루트 2고. 그죠? 루트 2. 루트 2가 나오는 가지수고. 루트 3이 나오는 가지수는 28분의 4고. 그쵸? 예. 얘는 루트 3이 나오는 그런 확률이고. 두 개를 뭐 해야 돼? 각각 더해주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거. 더해주면 28분의 얼마야? 16이죠? 28분의 16. 그러면 4, 4, 16, 4, 7, 28, 7분의 4네요. 네, 답이 7분의 4입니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겨서 7번 가도록 합시다. 7번. 7번 가시면 7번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7번. 7번 보세요. 15개의 제비가 있는데 그 중에 8개가 당첨제비래. 아, 제비를 뽑는 겁니다. 이 중에 15개의 제비 중에 몇 개가 당첨제비야? 8개가 당첨제비고, 그럼 나머지 15에서 8 뺀 거 7개는 당첨이 안 되는 제비지. 예. 자, 그럼 무슨 얘기예요? 얘가 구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첫 번째, 당첨제비가 하나도 나오지 말아라. 당첨제비가 하나도 나오지 말아라. 당첨제비가 하나도 나오지 말라는 얘기는 다 당첨되란 얘기죠? 다 당첨되라. 아, 15개 중에 2개를 뽑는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2개를 임의로 뽑는다고 했어요. 자, 2개를 뽑는 전체 경우의 수분에 다 당첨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돼야 돼요. 8개 중에 잠깐만. 한 개도 나오지 않을 확률이니까 첫 번째 거는 당첨이 안 되는 확률이니까 당첨제비가 아닌 7개에서 2개를 다 뽑으면 당첨이 안 되겠지. 얘는 당첨이 안 되는 확률이야. 당첨이 하나도 안 되는 확률. 자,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clears throat> 얼마나 5분의 1 나옵니다. 얘가 여러분 계산해 보세요. 뭐 어렵지 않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2번은 뭐냐? 적어도 한 개는 당첨제비. 적어도 한 개는 뭐다? 당첨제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적어도는 항상 뭐라고 했어요? 1에서 모두 다 당첨되지 않을 확률. 그죠? 모두 다 꽝일 확률. 꽝일 확률을 빼라는 거지, 이래서. 1 마이너스 모두 다 꽝일 확률은 지금 여기서 나왔잖아. 5분의 1. 그죠? 5분의 1을 빼는 거야. 그러면 적어도 한 개는 당첨되는 거야. 5분의 4라는 확률이겠지. 적어도가 나오면 반대를 빼라. 그지? 예. 자, 7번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8, 9, 10, 11번은 범위 안 들어가 있으니까 12번으로 갈게요. 양궁하네요, 양궁. 12번. 자, 양궁하는 거 한번 봅시다. 12번. 오. 자, 두 명의 양궁 선수가 12번. 두 명의 양궁 선수가 있어요. A라는 선수가 있고 B라는 선수가 있다고 해봐. 얘가 한 발을 쏘아서 10점에 맞출 확률. 아, 한 발을 쏘아서 10점을 명중할 확률이야. 명중할 확률. 그 확률이 A는 0.9래. 0.9. 그러니까 10발 중에 9발. 그죠? 10발 중에 9발이 명중되는 거고. 얘는 0.8이래. 10발 중에 8발은 명중된다 이거야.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적어도 얘네가 한 발씩 쏠 때 적어도 한 선수가 10점 과녁에 맞출 확률이 뭐냐 이거야. 아, 한 발씩 쏠 때 A, B 한 발씩 쏠 때 적어도 한 선수가 10점에 맞출 확률. 적어도 한 선수가 10점에 명중할 확률을 구하라. 자, 그러면 적어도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 1에서 빼라. 뭘 빼라? 모두 다 명중하지 못할 확률. 모두 다 명중하지 못할 확률을 빼면 적어도 한 선수는 둘 다 뭐 명중해도 되고 A가 명중해도 B가 명중, 적어도 한 선수가 명중할 확률이 될 거야. 1 빼기. 모두 다 명중할 확률을 아니, 명중하지 않을 확률을 빼야 돼. 자, 그러면 얘가 명중하지 않을 확률은 뭐예요? 0.1이죠. 얘가 명중하지 않을 확률은 뭐예요? 0.2죠. 얘가 명중 안 할 확률이야. 명중 안 할 확률. 명중하지 않을 확률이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 뭐야? 확률이니까 이건 이미 확률 나온 거니까 이건. 예. 명중하지 않을 확률. A가 0.1 명중 안 하고 그 다음에 B가 덩달아서 명중하지 않으면 되잖아요. 그죠? 예. 즉 0.02겠죠. 0.02. 그쵸? 네. 그래서 1에서 0.02를 빼면 얼마입니까? 1에서 0.02를 빼면 산수네요. 0.98. 이게 적어도 한 명이 명중할 확률이 되는 거야. 아, 이래서 모두 다 명중하지 않은 확률을 빼면 적어도 한 명 수가 10점에 명중할 확률이 되는구나. 자, 명중 안 할 확률, 명중 안 할 확률. A의 명중 안 할 확률, B의 명중하지 않을 확률. 연달아 일어나는 거니까 곱사건. 그래서 둘 다 명중 안 하려면 0.02. 2에서 0.01을 빼면 0.98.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남았냐? 13번, 16번 두 문제 남았네. 13, 16번. 13, 16번 해봅시다. 자, 13번은요. 13번 문제 한번 볼게요. 13번 문제. 13번 문제는 은정이가 정답을 맞출 확률. 은정이라는 학생이 3점짜리 정답을 맞출 3점짜리 정답을 맞출 확률이 얼마냐면 10분의 7이야. 4점짜리 정답을 맞출 확률이 얼마냐면 10분의 3이야. 자, 근데 은정이가 3점짜리 3문제가 있어. 3점짜리는 3문항. 4점짜리는 몇 문항 있어요? 2문항 있어요. 총 몇 문항 있습니까? 총 5문항 있어. 5문항이 있는 거야. 그치? 이 상태에서 뭐라 그랬냐면 임의로 한 문제를 빼는 거야. 임의로 한 문제를 빼는 거야. 뭐 1, 2, 3, 4, 5. 이게 뭐 3점짜리인지 4점짜리인지 몰라. 어쨌든 3개, 2개 있는 거야. 여기서 임의로 하나를 싹 할 때 그 문제를 맞출 확률이 얼마냐 이거야. 임의로 한 문제를 싹 뺄 때 그 문제를 맞출 확률을 구하라. 자, 먼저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3점짜리부터 생각해 보세요. 5개 중에 3점짜리 몇 개 있습니까? 3문항 있잖아요. 그러니까 5개 중에 3점짜리 뽑을 확률이 얼마예요? 5분의 3이죠. 이게 5문제 중에 3점짜리를 뽑을 확률이에요. 3점짜리를 뽑을 확률. 뽑을 확률, 뽑을 확률. 근데 그 뽑을 확률 중에서 맞출 확률은 얼마야? 10분의 7이잖아. 그쵸? 이게 3점짜리 3문제 중에 한 문제를 맞출 확률이야. 그치? 이 5문제 중에 하나, 3점짜리 뽑았을 때. 그치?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예. 그래서 계산하면 50분의 21. 그 다음 이제 임의로 여기서 꺼냈을 때 4점짜리를 뺄 수도 있잖아. 5개 중에 2개는 4점짜리잖아. 아, 5개 중에 2개는 4점짜리구나. 4점짜리를 뽑을 확률. 4점짜리를 뽑을 확률이야. 곱하기 그걸 맞출 확률은 얼마야? 10분의 3이잖아. 10분의 3은 맞출 확률. 뽑은 것 중에 맞출 확률. 10분의 3. 아, 그럼 뭐야? 50분의 6이죠. 아, 그러면 임의로 하나를 뺐을 때 3점짜리를 맞추던 4점짜리를 맞추던 둘 중에 아무튼 하나를 맞출 확률은 두 개를 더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50분의 얼마입니까? 27이 되겠네요. 50분의 27. 이게 1번, 2번, 3번, 4번, 5번 다섯 문제 중에 세 문제가 3점짜리가 있고 네 문제가 두 문제가 어떻게 섞였는지 모르지만 하나를 뽑았을 때 맞출 확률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죠? 네. 다섯 개 중에 세 개 뽑는 거. 3점짜리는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 거기다가 그걸 맞출 확률로 곱해주는 거야. 이건 뽑을 확률이고 맞출 확률. 그죠? 네. 그거를 더해주시면 돼요. 자, 좋습니다. 마지막.